1994년 미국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 대한민국은 극적으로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당시 아시아 최종 예선은 6개국이 중립지역에서 풀리그를 펼쳐 이중 2개국이 본선에 진출하는 제도였습니다. 마지막 경기를 앞둔 대한민국은 북한전을 이겨도 자력 진출이 불가한 상태였으며 사우디아라비아나 일본 중 한 나라 이상은 비기거나 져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운명의 마지막 경기, 사우디 대 이란, 한국 대 북한, 일본 대 이라크 경기가 동시에 시작되었습니다. 후반전 추가 시간 직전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미 이란전을 승리한 상태로 진출이 확정되었으며 남은 한자리는 사실상 한국이냐 일본이냐로 좁혀졌습니다. 한국은 북한에 3대0으로 앞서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던 상황. 한편 그 시각 일본은 이라크에 2대1로 앞서 이대로 지키기만 한다면 일본 역사상 첫 월드컵 본선 진출이 확정이었는데 그만 후반 추가 시간 종료 직전 측면 크로스를 받은 이라크의 자파르에게 헤딩 동점골을 먹히고 말았습니다. 결국 2대2로 비기는 바람에 한국은 준우승 진출, 일본 3위로 대한민국이 간신히 24강 본선에 진출했고 이것은 도화의 기적으로 대한민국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은 사건이 되었습니다. 어렵사리 진출한 대한민국은 1994년 미국 월드컵 본선 스페인과의 첫 경기에서 후반 51분 스페인 훌리오 살리나스, 후반 55분 스페인 혼 안도니 고이코에체아의 골로 지고 있었으나 후반 85분 홍명보 선수의 프리킥 골과 후반 90분 서정원 선수의 추가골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경기인 볼리비아전에서는 0대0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경기인 독일전에서는 전반 12분, 37분 독일 위르겐 클린스만의 멀티골과 전반 20분 독일 카를 하인츠 리들레의 골로 전반 3대0으로 패색이 짙었으나 후반 52분 황선홍 선수의 멋진 골과 후반 63분 홍명보의 선수의 환상적인 중거리 골로 3대2까지 추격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추가골을 획득하지 못해 3대2로 패배하였고 대한민국은 총 승점 2점으로 16강 진출에 아쉽게도 실패하였습니다. 이후 흥미로운 사실은 1994년 당시 대한민국을 상대로 멀티골을 기록했던 독일 위르겐 클린스만 선수는 2024년 현재 대한민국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을 역임하고 있습니다.